그 다음에 마태복음 이제 2장 8절, 9절, 11절, 13절 계속 나와 있는데 어린 아이를 아기로 바꿨어요. 마태복음 2장 8절에 보시면요. 그들을 베들레헴에 보내면서 말하기를 너희는 가서 그 어린 아이에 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다시 알려주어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라 하게 하라고 하더라 그랬습니다. 이것은 이제 헤롯의 동방에서 온 현자들에게, 헤롯이 동방에서 온 현자들에게 말한 건데, 이 마태복음 2장에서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말씀을 죄인들을 구원하시는 구주의 탄생이 아니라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탄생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마태복음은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록하는 교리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자들이 유대인의 왕으로 태어나신 분이 어디 계신가라고 물었을 때 헤롯은 이 말을 듣고 불안해하면서 선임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을 모아놓고 그때를 이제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라고 물었습니다. 그래서 이 헤롯은 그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분이 그리스도라고 했는데 그 메시아라는 사실을 알았던 거예요. 그 헤롯은 성경의 예언을 알고 있었고 그 예언들이 정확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 동방의 현자들에게 그 별이 나타난 시간이 언제냐 이것을 이제 자세히 물었고요. 그때를 기준으로 해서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분을 죽일 계획을 세운 거죠. 만일 헤롯이 그 유대인 제사장들 앞에서 내가 그 유대인의 왕에게 가서 경배하겠다라고 말하면 아마 유대인들이 헤롯을 조롱하고 비웃었을 겁니다. 그런데 헤롯은 그 현자들에게 은밀히 물었어요. 그래서 이제 내가 그 왕에게 가서 경배하겠다라고 이제 말했지만 실상은 이제 어린아이를 죽이려는 속셈이 있었던 것이죠. 이 구절에서 변개는 이제 어린아이를 아기로 바꾸어 말한 것인데 헤롯은 분명히 그 어린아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유대인의 왕으로 태어나신 분, 이미 태어난 그분이 어디 계신가라고 말한 것은 이미 오랜 시간이 좀 지났다는 것을 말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유대인의 왕은 아기가 아니라 어린아이인데 개역성경은 이것을 아기로 변개했어요. 개역성경 2장 8절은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어린 아이를 아기로 바꾼 것은 전형적인 로마 가톨릭의 성경 변개입니다. 로마 가톨릭은 성탄절이라는 절기를 만들어 지키기 시작한 집단인데요. 그들은 성경을 근거로 성경에 없는 성탄절이라는 절기를 만들어냈는데 서로 다른 시간과 환경인 누가복음 2장과 마태복음 2장의 내용들을 뒤섞어서 혼잡스러운 성탄절을 만들어낸 겁니다. 누가복음 2장을 좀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2장 7절 앞에 내용을 이제 좀 생략하고 이렇게 7절 먼저 볼게요. 그리하여 그녀가 자기의 첫 아들을 낳아 그를 포대기로 싸 구유에 누이니 이는 여간에 그들이 드릴 방이 없었기 때문이라. 그리고 그 근처 들에 묵으면서 양떼를 지키던 그 고을의 목자들에게 기쁜 소식이 전해집니다. 2장 12절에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 너희는 포대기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리라고 하더라. 목자들에게 다윗의 성읍에서 구주이신 그리스도에 대한 소식을 전한 천사들은 표적을 말했고, 그 표적은 이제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입니다. 2장 16절에 그들이 황급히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워있는 그 아기를 보더라. 목자들이 본 것은 마리아에게서 갓 태어난 갓난아기 예수님께서 구유에 누워있는 모습이었고, 이때는 아기의 할례를 위한 8일도 다 지나지 않았던 때였습니다. 개역 성경도 누가복음에서 이렇게 아기로 되어 있어요. 그런데 마태복음 2장은 이렇게 태어나신 예수께서 자라나셔서 어린아이였을 때, 어린아이. 마태복음 2장에 다시 해보시면 2장 11절에 그들이 그 집에 들어가서 그 어린아이가 모친 마리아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그에게 경배하고 보물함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성경에서 일반적으로 아이, 차일드라는 말은 어린이 또는 자녀라는 의미로 쓰이지만 어린아이, young child 또는 베이비라는 말은 나이의 개념을 분명히 구분하는 용어예요. 우리도 이제 아기하고 어린아이하고는 다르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마태복음의 어린아이와 누가복음의 아기 사이에는 시간적인 차이가 있고, 마태복음의 어린아이는 누가복음의 아기보다 훨씬 더 자란 거예요. 그리고 동방에서 온 현자들은 마구간에 구유에 누워있는 갓난 아기를 본 것이 아니라 집에 있는 어린 아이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아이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로마 가톨릭이 묘사하고 있는 그림처럼 그 동방의 개역 성경대로 동방 박사들이 구유에 누워있는 그런 아기 예수에게 와서 경배드리고 마리아에게 경배한 것이 아니라 집에 있는 어린 아이에게 가서 경배한 거예요. 마태복음 2장 13절 그들이 떠난 후 보라 주의 천사가 꿈에 요셉에게 나타나 말하기를 헤롯이 그 어린 아이를 찾아서 죽이려고 하니 일어나 어린 아이와 그의 모친을 데리고 이집트로 피하여 내가 네게 말할 때까지 거기 있으라고 하더라. 그가 일어나 밤에 어린 아이와 그의 모친을 데리고 이집트로 떠나가서 그랬어요.
누가복음에서 마리아가 정결례를 드릴 때 그때는 그들이 매우 가난했기 때문에 그들은 그 한 쌍의 비둘기 한 쌍이나 어린 집비둘기 두 마리를 드려야 했어요. 누가복음 2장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마태복음에서는 그들이 동방에서 온 현자들로부터 황금이라는 예물을 받았을 때 그들은 이제 부자가 되어서 이집트로 내려가서 헤롯을 피할 수 있는 여유가 생겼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현자들이 이제 꿈에 헤롯에게 돌아가지 말라는 하나님의 경고를 받고 이제 다른 길로 이제 고국으로 돌아가고, 그리고 나중에 그것을 알게 된 헤롯은 이제 집단 살인을 하게 되는데 마태복음 2장 16절에 그 헤롯이 현자들에게 속은 줄 알자 심히 분노하여 군사를 보내어 그가 현자들에게 자세히 물어본 그 때를 기준으로 하여 베들레헴과 온 지경에 있는 모든 사내 아이를 2살부터 그 아래로 다 죽이니라. 분명히 성경은 그 시간적인 차이를 이제 말하고 있습니다. 목자들의 찬양과 현자들의 경배 사이에는 적어도 2년이라는 시간의 간격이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로마 카톨릭의 가짜 성탄절에 세뇌된 사람들은 누가복음의 말씀과 마태복음의 말씀을 구분하지 못하고 또 어떤 성경대로 믿는 사람들이 그 사실을 알려주어도 알아볼 생각도 하지 않고 그냥 좋은 게 좋은 거라고 그냥 묵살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성경대로 믿지 않는, 자기 마음대로 믿는 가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인 거예요. 로마 카톨릭은 자신들의 신화를 완성하기 위해서 어린 아이를 아기로 변개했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온 세상은 마리아의 품에 안긴 아기 예수와 함께 마리아에게 경배하고 있는 겁니다. 마리아에게 경배하는 자들은 하나님을 모독하는 죄를 짓고 있는 거예요.